박선자김치는 수령 후에도 맛이 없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백 퍼센트 환불해드립니다. 인생김치를 찾고 계신 분은 꼭 박선자김치를 찾아주세요. 박선자김치가 직접 재배한 당도 높은 배추와 십오 년간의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탄생한 김치양념은 어느 누구도 따라오지 못한다고 자신합니다. 배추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김치 종류와 간장게장, 새우장도 홈페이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검색해서 한 번씩 들려주시면 몇 분간의 투자가 김치 유랑민에서 탈출시켜드릴 거예요. 저희가 직접 재배하고 관리한 당도 높은 배추를 드셔보시면 만족도 백 퍼센트일 거예요. 해발 칠백 미터 진안군 고랭지에서 재배한 배추는 타 지역 배추보다 당도가 높고 오래 보관해도 물러지지 않고 아삭한 게 특징이에요. 전남 신안에서 직접 공수해온 천일염과 남해 미조면에서 직접 만든 오 년 이상 숙성시킨 멸치젓갈을 사용하고 있고 또한 직접 만든 새우젓으로 만든 양념 세트로 함께 판매하고 있으니 김장김치로 고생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절임 배추 이십 킬로그램 플러스 김치양념 육 킬로그램 택배비 포함 십이만 팔천 원이고 절임 배추는 삼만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완전히 버무리면 총 이십육 킬로그램 정도 나오니 십 킬로그램당 사만 구천 원 정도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버무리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완전히 버무린 김치도 판매하고 있어요. 십오 년간 이십만 고객이 찾아주신 박선자김치는 항상 끊임없이 김치 맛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진화하고 있습니다. 박선자김치는 수령 후에도 맛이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해드리고 있는데 작년에도 반품률이 영 점 일 퍼센트 되지 않을 정도로 맛을 인정받았습니다. 반품률 영 점 일 퍼센트라는 수치에 도달하기까지 십오 년이란 시간이 저희에겐 필요했습니다. 오래 시간 보관해도 물러지지 않도록 김치유인균을 넣어서 뒷맛이 시원한 맛이 나는 게 저희 김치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김치유인균과 중국산 소금이 전혀 섞이지 않는 천일염으로 만든 김치는 차원이 다릅니다. 소금도 절대 재사용하지 않고 한번 절인 소금물은 버리고 항상 새소금만 사용하고 있어요. 소금과 바뀌려고 재사용하면 김치 맛이 떨떠름한 맛이 나는데 이것이야말로 소탐대실이라고 할 수 있죠. 지난 십오 년간의 박선자김치를 드시고 고객님들이 남기신 시식 후기를 보시면 저희 김치의 맛을 어느 정도 대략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박선자김치를 찾아주시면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실망하면 어떡하냐고요? 저희가 공언한 대로 당연히 백 퍼센트 환불해드립니다. 상담은 언제든지 환영해요. 박선자김치 꼭 기억해주세요. 박선자김치는 여러분의 마지막 인생김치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